안녕하세요. 행복저금하기입니다. 오늘은 우리 영남 캠핑카에 좀 들어갈 거예요. AS 조금 그냥 자질구레한 거 받을 것도 있지만 제가 1년 동안 이 행복이를 타고 다니면서 불편했던 점이 하나가 있어요. 그게 뭐냐면 이 의자 높낮이 조절이 안 되잖아요. 승용차는 그게 가능한데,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다리가 좀 키가 작다 보니까 다리가 짧잖아요. 그래서 이거를 계속 이렇게 밟고 있으면은 다리 힘이 들어가서 좀 불편한 거예요. 그래서 크루즈 컨트롤인가 뭐 그거 한번 달아보면 어떨까 하고 <laughs> 지난번에 우리 하부 보강 그 작은 거 우레탄 부싱 십몇만 원 줬는데 그거 하나 했을 때 효과가 컸잖아요. 그래서 요것도 뭐 가격은 얼마 안 한다고 그래서 그거 달면은 좀 편하지 않을까 싶어서 지금 그거 하나 달라고 <laughs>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. 괜찮겠죠? 한번 써보고 또 말씀드릴게요. 왼쪽에 영남 캠핑카 보이네요. 작년에 출고할 때 오고 그 후로 AS 받으러 몇 번 오긴 했었지만 또 1년 만에 온다고 하니까 좀 기분은 좀 새로운데요. <laughs> 영남 캠핑카가 저 창원 거기 있을 때보다 <gasps> 엄청 커졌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오면은 그래서 기분은 좋아요. <laughs> 회사가 커진다는 것은 우리한테 AS라든가 뭐 이런 것도 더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잖아. 그죠? 그래서 오늘도 보니까 이야, 우와, 무슨 차를 이렇게 많이 갖다 놨대? <laughs> 오늘도 웃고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여기다가 대면 되겠죠? 아이, 참. 우리 부장님이 어디에 계실까나. 부장님이 어디에 계실까나.
아, 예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 아이고, 우리 부장님 얼굴 오랜만에. <laughs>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행복 저금하기.
네네네.
예.
아, 그걸 그렇게 해갖고 하면 돼?
마법처럼 들어가지.
<laughs> 아, 오케이, 오케이. 그럼 저쪽도 다 해줘요.
다른 데는 다 괜찮아요?
좀 덜해. 여기가 제일 그래. 제일 많이 쓰는 서비스 도어가.
가운데 그만하죠.
가운데하고 요쪽이 조금 그래. 그리고 아우트리거 올라갈 때는 잘 올라가. 근데 내릴 때. 그래.
이렇게 하나 사요.
그게 뭐예요?
그리스, 다목적 그리스.
다목적 그리스?
이런 데 좀 뿌려주고, 스텝 이런 데도 좀 뿌려주고.
어디, 어디?
낑낑하잖아, 막, 스텝들이.
응, 응.
이런 데 하부에 좀 치줘야 돼.
아.
그러면.
여보, 그 오늘 저거 뭐지? 영남 캠핑카 들어가서 이거 크루즈 달아갖고 왔거든?
어,
그거 아까 해준 대로 한번 해봐봐.
알았어.
80km 이상 갈 때, 속도, 그러면은 지금 현재 크루즈는 89인데 실제는 84, 이거 84, 85 이게 맞는 거지, 그치?
잘 가고 있어. 이게 맞는 거야.
이렇게 해서 가면 돼. 어때?
아주 좋아. 편안해.
아주 좋아?
어, 편안.
편안해?
필요가 없어.
아니, 이거 진작에 할걸.
음, 아니, 필요 없어.
그치? 진작에 할걸. 10만 원밖에 안 하는데.
그래.
근데 오늘 우리 어디 가는지 알아? 안동 갈 거야. 응.
아, 우리 마누라 또 신난다 하겠네.
아, 그럼 신난다 해야지. <laughs>
어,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예.
음. 어, 근데, 아, 여기서 썰매를 탔었긴 하는데, 그지?
음,
여긴가 보다, 여기다. 여기다, 여기다.
음, 음.
그지, 그지, 그지. 여기네. 오, 오, 차들 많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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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다. 그지? 아, 여기서 타는구나. 그지, 그지?
어,
오, 좋다, 좋다. 아, 그래, 그래, 그래. 그래, 그래, 그래.
요 한 차, 차한테 볼까?
응, 여기야, 우리 목적지가.
여기 차한테 파킹한다.
오케이. 아이고, 아이고, 정신없다, 정신없다.
여보, 여기가 아니고, 여보, 저 위에 저기네, 위에.
응? 어디?
저 안에 엄청 사람들 많다, 아마.
아, 그래.
한번 가볼까, 그야? 차 몰고.
어, 어.
거기 뭐, 좀 복잡하긴 한데, 일단 한번 가볼게.
가보자. 어, 어, 어.
간다.
어, 어, 어.
어우, 사람 많은 거 봐봐. <laughs> 재밌겠다, 재밌겠다. 이야, 오랜만에 진짜 어릴 때 그 심정 그걸로 <laughs> 탈 수 있겠는데. <laughs> 여보, 여보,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 잘 온 것 같아. 이야, 이거 썰매 하나 빌리는데 10,000원이에요. 이렇게 빌려가지고 열심히 타볼게요. 네, 출발해주세요. 출발해주세요. <laughs> 이게 앞으로밖에 안 나가. 옆으로 못 가.
그래.
재밌어? 재밌어? <laughs> 응.
아, 재밌다.
이게 얼마만이야? <laughs>
아유.
자, 출발합니다.
네.
어디까지 가셔요?
저, 창원.
창원?
예, 창원. 안전하게 가주세요. 안전하게, 안전하게.
이거 제 맘으로 돼?
너무 빨라. 이거, 안전하게 가주세요. 엄 내려갑니다. 창원인데 이상하게 서울로 갑니다. 창원, 창원.
내 맘대로예요.
창원 갑니다, 창원. 창원. 조심해서 가주세요. 조심해서 가주세요. 참. 이거 근데, 기관사님이 무면허 보니까 매너가 없는 모양이네. 영 이상하네.
기관사가 완전 사이비네, 사이비, 사이비. 어?
야, 재밌다.
기관사, 자, 내가 해줄게.
아이고.